보이저 탐사선은 태양계를 넘어 수십 년간 우주를 여행하며 천왕성, 해왕성 등 행성을 촬영하고 태양풍의 영향을 연구했습니다. 1977년 발사 이후 47년 동안 우주를 안전하게 여행하며 놀라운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47년 동안 총알 속도의 20배로 질주하며 단 한 번도 충돌하지 않았습니다. 보이저 탐사선의 47년 무사고 비행이 가능했던 이유를 탐구합니다. 보이저 탐사선은 우주에서의 비행 원리와 자율적인 항법 시스템을 통해 오랜 기간 동안 우주를 탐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주 공간은 거의 완벽한 진공 상태로 공기 저항이 없어 탐사선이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이저는 자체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스스로 위치와 방향을 결정합니다. 자체 온보드 컴퓨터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시스템 오류 발생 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천왕성은 엄청난 방사능과 차가운 기온으로 인해 탐사가 매우 어려운 행성입니다. 천왕성의 평균 기온은 영하 28도로 매우 차갑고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 내부는 어둡습니다. 천왕성의 표면 탐사는 불가능하며 대기 상층부의 냄새는 썩은 달걀이나 시체 냄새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천왕성은 탐사가 어려운 행성으로 해왕성은 태양계의 마지막 행성으로 아름다운 푸른빛을 띱니다. 명왕성은 2006년에 행성 지위를 박탈당하기 전까지 태양계의 마지막 행성으로 여겨졌습니다. 해왕성까지의 거리는 약 45억 km로 태양에서 지구까지의 거리의 30배에 해당합니다. 해왕성은 태양 주위를 도는 전주가 164년 3일로 매우 긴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이저 탐사선은 목성과 토성을 탐사한 후 태양계를 넘어 우주로 나아갔습니다. 태양계를 넘어 우주를 탐사하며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기 위해 기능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T minus 5, 4, 3, 2, 1.
이들은 계속해서 우주가스와 먼지를 연구하며 끝없는 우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보이저 1호는 태양권 계면을 통과하여 완전히 태양계를 벗어났습니다. 현재 두 보이저 탐사선은 태양계 밖에서 우주가스와 먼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보이저 탐사선은 끊임없이 우주를 항해하며 끝없는 우주를 향해 날아갈 것입니다.